어, 지금 상황이 내년에는 집값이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내년의 집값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어, 여러 가지 많은 지표들이 있는데 우리가 집값을 나타내는 중요한 세 가지 지표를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지표 모두가 집값 하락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물론 어, 이 지표가 정답은 아니지만 그동안에 이 지표들이 가리켰던 어, 것들이 좀 정답이었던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같이 공부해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내년이죠. 내년에는 아파트 가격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거든요. 칠월 대비 구월 달에 거래량이 칠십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감소했다는 말은, 어, 열 채가 거래되던 게 지금 세 채밖에 거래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원래는 칠월 달은 방학이거든요. 그래서 칠월보다 구월의 거래량이 보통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량이 칠십 퍼센트 정도 급감했다는 것은 체감상으로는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우리가 표로 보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월별 서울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칠월 달에는 구천백십팔 건이 거래가 됐고요. 팔월 달에는 육천사백칠십육 건으로 구천 건대에서 육천 건으로 확 줄었죠. 그런데 구월 달에는 이천구백육십육 건. 그러면은 지금 뭐 삼분의 일 토막이 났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거래량이 그동안에 이제 계속 증가를 하면서 가격도 올랐잖아요. 그런데 이 거래량 떨어지는 폭이 굉장히 가파르죠. 이 말은 가격 하락폭도 좀 가파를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이렇게 칠월 달에 거래량이 많았던 이유는 이제 대출 규제가 되니까 그 전에 미리 집을 사자 하고 미래의 수요를 땡겨왔습니다. 뭐 구월에 집 살 사람, 시월에 집 살 사람, 내년에 집 살 사람, 이런 사람들의 수요를 미리 땡겨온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게 더 거래가 없어지겠구나. 미래에 집을 살 사람까지 땡겨왔으니까 미래에 원래 있던 수요가 더 없어진 거죠. 그럼, 어, 거래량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줄어들 수 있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거에 이제 시작으로 이렇게 가파른 거래량 감소 그래프가 나오게 된 겁니다. 거래량이 줄어든 이유는 뭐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겠죠. 대출 규제 그리고 금리 인상, 이 두 가지 때문에 줄어들고 있는데요. 지금 대출 규제가 실시가 돼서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가 실시가 됐고요. 내년 이제 하반기 되면은 삼 단계가 실시가 됩니다. 대출이 더 줄어들게 되죠. 그럼 대출 규제는 방향성이 바뀌지 않을 거니까 이거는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방향으로 나갈 것이고, 금리 인상, 지금 금리 인하기 시기인데 은행에서 대출을 좀 규제한다는 명목하에 금리를 인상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세 흐름은 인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은 됐는데 이번에 트럼프가 되면서 재정 지출을 확대한다 그랬죠. 재정 지출을 확대한다는 뜻은 돈을 좀 풀겠다는 겁니다. 돈을 풀면 당연히 물가가 올라가고요. 물가가 올라가면은 금리를 내리려고 했는데 어, 물가를 잡아야 되니까 금리를 내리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예상을 해보건대 어, 거래량에 영향을 주는 이 두 가지 요소가 지금 거래량이 줄어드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대출 규제는 앞으로도 더욱 강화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일부 의견에서 어, 지금 금리 인하기니까 금리를 내리지 않을까? 어, 우리도 금리를 조금 내리지 않을까? 미국도 이제 밤사이에 좀 금리를 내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나라는 내리면 환율이 천사백 원을 바로 돌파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내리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최근에 이제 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었다가 지금 환율 방어를 해서 다시 이제 천삼백구십 원대로 내려오긴 했지만 간당간당해요. 언제든지 넘어가도 이상하지 않는 환율입니다. 환율이 천사백 원 넘어가면은 우리가 이제 경제 위기라 그랬죠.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서브프라임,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급격하게 올렸던 이 세 가지 경우만 환율이 천사백 원이 넘었다. 이번에 또 천사백 원을 넘어가면은 굉장히 좀 좋지 못한 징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최대한 환율이 천사백 원이 넘어가지 않게 방어를 할 거고요. 금리를 내린다면은 이게 넘어가 버리니까 금리를 내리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매물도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매물이 역대 최대치를 넘었습니다. 어, 가끔 뉴스에서 서울 매물 가지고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서울뿐만 아니라 뭐 수도권, 전국적으로 지금 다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서울 같은 경우에 매물이 지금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고요. 경기도, 수도권이죠. 수도권도 매물이 최대치입니다. 그리고 지방인 부산을 볼게요. 부산도 매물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죠. 세종시도 지금 매물이 역대 최대치를 어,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어, 대구, 대구는 지금 집값이 많이 빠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매물이 많겠죠. 대구도 매물이 최대치고요. 제주도, 섬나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도 매물이 역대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아, 전국적으로 매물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구나. 집을 팔려고 집을 내놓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거래량은 줄고, 거래량이 줄었다는 말은 사는 사람이 줄었다는 뜻이잖아요. 사는 사람은 줄고 매물은 증가했다. 집을 내놓는 사람은 늘어났다. 이건 집값 하락의 조건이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경매 물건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경매는 이제 우리가 집값의 중요한 선 지표로 보고 있는데 경매 물건이 증가했다는 뜻은 현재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못하구나 라는 걸 좀 대변해주고 있죠.
일부 뉴스에서 낙찰가율이 올랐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경매시장이 호황이다 이런 뉴스를 내기도 하는데 그건 좀 잘못된 뉴스고요. 우리가 이제 낙찰률을 봐야 됩니다. 경매 시장에 나왔는데 이게 낙찰이 되느냐 안 되느냐, 낙찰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말은 사람들이 관심을 덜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지금 낙찰률이 구월 달에는 사십오 점 육 퍼센트에서 시월 달에는 사십일 점 삼 퍼센트로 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경매 물건은 여기 보시면은 구월 달에는 백육십구 건이었는데 서울 아파트 기준으로 시월 달에는 삼백팔십 건, 지금 경매 물건은 두 배 늘어났고요. 낙찰률은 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럼 경매 시장에서도 분위기가 좋지 않구나. 그런데 낙찰가율이 올랐잖아요. 이건 이제 그나마 낙찰되는 것들 중에서 괜찮은 것들, 괜찮은 것들은 당연히 낙찰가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괜찮은 물건이 뭐 싸게 나오면 누구나 다 낙찰을 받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소수의 물건들이 거래되면서 낙찰가율이 올라간 거지 전체적으로 경매시장 분위기는 좋지 않다. 지금 경매시장의 매물도 역대 최대치를 갱신하고 있죠. 그래서 경매시장도 정리를 해보면은 낙찰률은 떨어지고 있고 경매 물건은 증가하고 있죠. 그럼 누가 봐도 경매시장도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구나. 방금은 서울 아파트만 봤지만 우리가 수도권 아파트도 한번 볼게요. 수도권 아파트의 경매 물건 추이인데요. 지금 구월 달에는 천백육십팔 건에서 시월 달에는 천육백삼십 건으로 거의 한 오십 퍼센트가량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 또한 역대 최대치죠. 아, 서울과 수도권에서도 경매 물건이 급증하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안 좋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내년에는 더욱 심해질 겁니다. 물론 이제 갑자기 대출을 확 풀어준다든가 이러면 좀 분위기는 바뀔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대출을 그렇게 풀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만약에 대출을 풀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집값이 상승을 한다. 그러면 또 서민들이 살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집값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미 경매가 저렇게 늘어났다는 뜻은 대출을 못 갚아서 경매에 나온 집이 늘어난 거거든요. 그런데 대출을 더 풀어준다? 이거는 폭탄을 키우는 꼴밖에 안 되죠. 뭐 그 정도로 정부가 바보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태세를 유지해 갈 건데 그렇게 되면은 내년에 부동산 시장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이 되니까 여러분도 이에 맞게 한번 대처를 하고 연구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분위기는 계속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정책이 어떻게 바뀌는지, 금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공부하면서 저랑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